야수는 있잖아.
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 다 올려라. 소질이 있으시군요.
지금이라도 뜨면 용서해줄게요. 나이스. 상대 기계고 내가 선탈 칠 확률이 엄청 높죠? 끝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몇 발이야? 5발이죠. 그냥 잔다이스는 무조건 5발이에요. 아니, 무조건이란 말은 좀 위험한 말이긴 한데 어차피 잔다이스가 발견을 본다는 것 자체가 토큰으로 본다는 거기 때문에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야수가 살았을 때 엄마곰이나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야수 멀록 양쪽 다 불안, 이거 생각하면은 그냥 무조건 오발이 좋은 것 같은데. 아니면 뭐 불안이나 카드가를 갖춰놓고 아싸리 발견 많이 볼 수 있을 때 6발이 또 괜찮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첫 단계에서는 5발을 보는 게 좋지 않은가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3렙인가? 이런 거 하면 상대가 뭘 하든 어차피 내 플레이는 고정이라 가지고 <laughs> 상대를 좀 안 보는 나쁜 버릇이 생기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나이스.
엄마곰 때문에라도 안 내놓고 이거 본 다음에 보는 게 나은데 지금 하이에나라 가지고 체력 관리 엄청 도움되니까. 이득교환. 아이고 아이고 하하, 그걸 치냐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가보자. 자, 일단 노미 픽해요. 자, 어떡하지? 눈물이 나. 이럴 거면 뾰족털기사 한 다음에 빗송 같은 거 하는 게 나았는데.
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.
아, 히드라 대박. 대박 사건, 대박 사건. 히드라가 대박 긁었는데 무승부인 게 코미디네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여기서 데모님을 사는 내가 더 코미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얘 돌리면서 얘 키우면서 노미 돌리기만 해도 평타는 칠 것 같은데. 일단은 라팜이라 좀 한데.
과연, 아, 이거 노미 가져가면 안 되는데요. 아야야야야야, 와. 가져, 가져, 가져. 정지장은 가져. 아, 야야야야야야, 그건 아니지. 아니, 이 자식이 이거 순서대로, 아니, 아이고, 그냥 딜도 다 줄여주고 그냥 성장도 시켜주고 그냥 난리 나셨어 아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야호. 뭐야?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.
뭐야, 왜 저래?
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아직 보이지 않나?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이게 다른 영웅이었으면은 그냥 이렇게 돌리다가 줘 터져야 되는데 그래도 잔다이스라서 좀 덜 쳐맞네. <laughs> 어쨌든 맞음. 근데 이거는 얘가 세다. 안 돼. 어? 대모님 아이! 개 같은 거. 아니 우리 대모님한테 왜 그래? 이겼네요. 파밍도 달달하게 했어. 이러면 뭐 데모님이 일을 못하셨어도 탱킹 해주셨으니까 된 겁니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Wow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방금 하수인은 없군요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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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! 이거? 이거 무조건 6발이야. 이거? 무조건 6발이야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얘가 노미 버프를 한 번도 못 먹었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 얘도 상점에 한번 돌리면 그동안 쌓아놨던 노미 버프 한 방에 챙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눈빛정이 또 알게 모르게 일 좀 하네. 내가 전장 왜 하냐고요?
소질이 있으시군요.
나 전장 하면 안 돼?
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
저는 뭐 전장 하면 안 됩니까? 나이스.
잡아올 것이 아니다.
떼데떼데떼 떼데떼데떼. 조금 어차피 지금 타이밍에는 안 질 테니까 좀 파밍 신경 쓰는 느낌으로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진짜 잔다이스가 엄청 좋아. 이게 약간 토큰 돌리는 거에만 조명받아서 그렇지 엄청 활용도가 높은 S급 영능. 나이스. 죽는 거 아니야? 아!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뭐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실령꿀 좀 빨고 싶지 않나? 실령꿀 좀 빨고 싶지 않나?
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.
<clears throat> 이것도 영능으로 이거 한번 돌려가지고 어차피 합칠 거니까 다음 턴 합칠 거잖아요. 한 10? 10 몇 스택? 이득 좀 볼게요. 손에 거 돌리는 게 낫지 않냐고요? 아니지. 얘는 지금 31, 31공이고 19공이잖아요. 그러면은 어차피 상점에 가면은 똑같은 건데, 그러니까 얘가 헌 거라 가지고 버프를 많이 못 먹었어. 노미 버프를.
왜 손해냐고. 제가 한번 돌렸잖아요. 그러니까 노미로, 아니, 실령으로 나온 거를 한번 돌려서 산 거라. 네. 녹네바를 팔아야겠죠? 자리가 없어가지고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기계둘의 정령 하나라. 얘가 아까 눈빛정으로 키웠던 친구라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지만 일단 31체력이고 일단은 지켜볼 거니까 말이죠. 함율 같은 거 나왔으면 무조건 함율을 했겠지만 세 개 중에는 맥스나가 제일 낫다. 이제 기계들은 스탯으로 찍어 누를 수 있는데 만약에 얘가 나보다 스탯이 높다고 치면 맥환을 좀 추가해주는 게 좋을 수 있으니까 일단 킵해놨어요. 근데 나보다 셀 수가 있나? 하는 약간 자만심이 들기도 한다. 컷. 세겠냐고 나보다 씨. 네. 아직도 저런 걸로 키우고 쳐 자빠졌. 세겠냐고 세겠냐고 씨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아직은 더 세니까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, 참 어렵네. 안 합침? 안 합침? 안 합침? 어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, 맥환 의미 없는데. 아, 의미 없어, 의미 없어. 의미 없어. 기계인데 뭔 맥환이야. 뒤질라고, 씨. 꺼져, 꺼져, 꺼져.
랄랄라. 이제는 일반 얘들한테 스탯이 따라잡힐 예정이니까 보내주고, 파지직도 슬슬 스탯이 밀리는 감이 있어서, 물론 버릴 건 아니고 얘는 돌릴 거니까. 죽지마. 좀 무책임한가? 죽지마. 사실 이 정도 키웠으면 그냥 버려도 되는데 체력 널널하니까 그냥 최대한 보는 거지. 어? 못 싸운다. 어? 진짜 개 못 싸운다. 어? 잠깐만. <laughs> 어, 잠깐만. 진짜 개 못 싸우는데? 어, 잠깐만. 쟤 지는 거 아니야? 어? 반사치고. 아이고. 잠깐만. 일단은 무승부죠? 그래, 죽지마! 너무 못 싸웠다. 열일했어, 엄청.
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아, 이 자식을 파는 게 나았구나. 이 자식 왜, 뭐냐? 너 왜 있어? 뭐야?
우리 자유다.
왜 센 척하고 있었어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아직 보이지 않나?
아.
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.
<clears throat> 분명 얼렸는데. 뿌. 배치도 못 났어. 왜 되게 똑같음? 쌍둥이인가봐요.
이것도 앵간치 또 못 싸우는데? 아, 이러면 이긴 듯. 하지만 못 죽일 수도 있죠. 그렇지. 그렇지! 못 죽인 거 아님? 그렇지! 나이스. 아, 이거 얼렸어야 되는데, 전턴걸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약간 애들이 희망을 얻지 않을까? 어? 이상하다. 분명 40 몇이지 않았나? <laughs> 와우.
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아니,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오우, 쉣. 얘는 그냥 뭐, 뭐지? 혈석이랑 매연으로 키운 거라서 돌려서 노미 버프 받으면 괜찮고. 자, 이제 진심을 다해야겠죠. 마지막 승부일 거기 때문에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아! 아니지? 아, 따봉 날리지 마. <laughs> 무서우니까 따봉 날리지 마.
아직 보이지 않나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니, 씨. 왜 이렇게 안 나와?
아니 좀 합쳐줘봐 얘들아. 이거 황금이라 못 돌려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하... 아, 어떡하지? 아, 기물 한 3개 정도 빼고 싸울까? 일반이요. 이거 돌려봤자 스탯 차이 얼마 안 나. 아, 기물 한 3개 팔고 싸울까? 아, 씨. <laughs> 이렇게 3개 팔아? 팔아? 파지직을 결국 합치지를 못했네. 그것이 너무 아쉽구연. 이런 거 그냥 독성 하나 더 추가하는 게 훨씬 승률 높게 나올 텐데. 기보전 이런 거 넣는 게 아니고. 솔직히 다른 영웅이었으면은 오발 2개 본 거 망한 거에서 바로 꼬라박았을 텐데 잔다이스라 가지고 매연정령 돌리면서 약한 타이밍을 너무 잘 버텨가지고 무난하게 우승.